안녕하세요. 미식을 즐기는 사먹는 박대리입니다. 일 때문에 오사카를 잠깐 다녀왔는데 그중 괜찮은 음식점을 몇 군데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가장 먼저 비주얼만큼이나 쇼킹한 코가시 토리파이탄입니다. 짧은 일정이라 라멘을 먹을 생각은 없었어요. 한국에서도 충분히 쉽게 접할 수 있는 메뉴이고 맛의 편차가 크지 않기 때문이죠. 특히나 한국인들이 줄 서서 먹는 돈코츠 베이스의 이치란 라멘은 더욱이요. 맛이 궁금하시다면 승리 아오리 라멘 가시면 어느 정도 비슷합니다. 코가시 토리파이탄은 오사카에 사는 일본인 친구가 새로운 라멘에 도전해보라며 추천해줘서 잽싸게 달려가봤습니다. 위치는 오사카 도톤보리 바로 옆 신사이바시에 있습니다. 이곳의 랜드마크 글리코상에서 도보 오 분 거리 정도고요. 많은 분들이 이 글리코상 앞에서 사진을 찍는데 이 글리코상이 뭔지 아시나요? 저도 궁금해서 찾아봤는데 일본의 에자키 그리코라는 식품회사의 간판인데 천구백삼십오 년부터 설치되었다 보니 이곳을 대표하는 랜드마크가 되었다고 합니다. 봇코시는 열한 시 삼십 분에 오픈이지만 그 전부터 약간의 인원들이 웨이팅을 하고 있었습니다. 숨은 맛집답게 외국인들보다는 현지인들의 말소리만 들리더라고요. 오픈 시간이 되어서 가게 문이 열렸는데 삼계탕집에 온 듯 닭 육수의 냄새가 정말 진했습니다. 이 곳은 아무래도 대부분 현지인 상대로 장사를 하는 곳이다 보니 일본어를 전혀 모르는 저는 주문하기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다행히 서빙하는 직원이 영어를 조금 해서 도움을 받아 주문을 잘 할 수 있었습니다. 일행은 일반 토리파이탄, 저는 코가시 토리파이탄을 주문했습니다. 물론 차슈 역시 추가했습니다. 일본의 대부분 식당이 그렇듯 다찌 테이블이 주를 이루었고 일반 테이블도 조금 있었습니다. 다찌석은 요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일반 테이블보다 훨씬 재밌는 것 같아요. 테이블엔 우메보시와 후추, 깨 등이 구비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예전에 일본에 갔을 때 우메보시를 한 입 먹고 너무 시고 짜고 했던 기억에 손이 가진 않더라고요. 십 분쯤 기다리니 일행이 주문한 일반 토리파이탄이 먼저 나왔습니다. 돈코츠 라멘보다도 뽀얀 게 설렁탕 같은 색을 띠고 있네요. 고명으론 대파, 무순, 적양파, 그리고 수비드를 한 듯이 매끈한 닭가슴살 차슈, 그리고 훈제 닭가슴살로 추정되는 차슈가 올려져 있었습니다. 국물이 굉장히 녹진해 보여서 숟가락으로 저어보니 농도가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한국에서는 보기 힘든 터프한 걸쭉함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어 제 라멘 코가시 토리파이탄이 나왔습니다. 난생 처음 보는 비주얼입니다. 이런 라멘이 있는지도 처음 알았고요. 오사카 현지인 친구 덕분에 새로운 음식을 먹을 생각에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위의 고명은 일반 토리파이탄과 같았습니다. 국물을 살펴보니 아래쪽은 일반 토리파이탄과 같이 뽀얀 육수이며 물과 기름이 분리되는 것 마냥 검정색의 정체모를 액체가 둥둥 떠다녔습니다. 오징어 먹물일까 생각도 해보고 검정깨를 잘게 빻아서 태운 뒤 그것을 올렸나 생각도 해봤는데요. 결국 확실히 알 수는 없었습니다.
국물 맛을 봤습니다. 우유를 먹는 듯 굉장히 진한 육수였습니다. 라멘을 먹는 느낌보다는 보약을 먹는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진국이었어요. 한국의 삼계탕은 닭을 통째로 삶기 때문에 살이 가지고 있는 지방이나 수분으로 인하여 국물이 맑은 편입니다. 하지만 이곳은 아마도 살은 발라내고 닭뼈를 장시간 우려내지 않았나 합니다. 닭뼈를 사용해야 진한 육수가 나오거든요. 차슈는 닭가슴살임에도 불구하고 퍽퍽함은 전혀 찾아볼 수 없었으며 잡내 또한 없었습니다. 면은 일반적인 동그란 면이 아닌 길고 납작한 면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한국의 칼국수 면을 얇게 만든 생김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면 익힘 정도는 파스타로 치면 알단테 정도로 다소 단단한 편이었습니다. 라멘을 먹을수록 닭 육수보다는 굉장히 크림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쉬운 대로 일행이 다 먹은 일반 토리파이탄 육수도 한번 떠먹어봤는데 차이가 있었습니다. 제가 먹은 코가시 토리파이탄은 검정색답게 불맛을 넘어 탄맛이 조금 있었습니다. 그치만 거슬리는 탄맛은 아닌 고소한 탄맛이랄까요? 일반 토리파이탄은 확실히 부드럽고 여성 취향에 적격이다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 그릇 뚝딱 했을 땐 입술에 챕스틱을 바른 듯이 육수로 코팅이 되더라고요. 한국에 와서도 많이 기억에 남는 라멘집이었고 다시 오사카에 간다면 꼭 방문하여 맛보고 싶은 라멘집이었습니다. 앞으로도 가감없는 리뷰가 계속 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박대리였습니다.